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TV입니다. 자, 저번 주에 시장에서 가장 크게 잘 움직였던 섹터가 바로 로봇 관련주죠. 유진로봇, 로보티즈, 휴림로봇, 로보스타 할 거 없이 로봇과 관련된 조그만 이 로봇이라만 붙었으면 거의 20%대, 30%대까지 크게 급상승하는 좋은 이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로봇과 관련한 종목들이 크게 움직인 데는 많은 로봇 관련 투자하신 분들도 알고 계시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에 한번 살펴보면 이 삼성전자가 결국은 로봇의 승부수로 던진다는 얘기가 있죠. 삼성전자가 조직 개편을 통해 로봇 사업 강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12월 12일 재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조직 개편을 통해서 로봇 사업화 태스크포스를 로봇 사업팀으로 격상한 상태죠. 올해 초 가전부문 산하의 로봇 TF를 신설해서 사업화 가능성을 타진한 다음에 약 1년 만에 상설 조직으로 바꿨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로봇 TF를 구성해서 로봇 사업에 대한 어떤 가능성, 이런 시장에 대한 가능성을 조사한 다음에 1년 만에 드디어 상설 조직으로 바꾸고 로봇 사업팀을 격상해서 함으로 인해서 본격적으로 로봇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삼성이 이 로봇 사업에 뛰어든 배경에는 역시나 조직 개편을 했고, 그런 조직 개편에 따라서 로봇 관련 상설 조직을 구성한 만큼 향후 로봇 양산을 본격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역시 지난 8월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차세대통신, 인공지능과 로봇 등의 향후 3년간 240조 원을 신규 투자하겠다고 발표한 적이 있죠. 그만큼 로봇 관련해서 이 많은 투자가 삼성 쪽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12월 13일 날, 12월 13일 날 굉장히 로봇 관련주가 잘 움직였는데, 유진로봇이 이제 이 상한가까지 상승해서 4,150원까지 이제 치솟았고, 로보티즈, 휴림로봇, 그리고 SB시스템즈, 로보스타, 티로보틱스, 로보로보 등 전부 다 로봇 관련주가 꽤 크게 급등했고, 실질적으로 금요일 종가는 4,900원대 끝날 정도로 유진로봇 주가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우리가 유진로봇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한번 좀 보려고 그래요. 예전에 로봇신문에서 유진로봇에 관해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로봇신문이 2일날 2021 올해의 대한민국 로봇기업을 25개사를 선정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2021년 한 해 동안 대한민국 로봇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적과 기업의 미래 성장 가능성, 세후 경영 능력, 신제품 발표 및 신약 반응 등 이 종합적인 요소를 평가해서 산업용 로봇, 전문 서비스 로봇, 개인 서비스 로봇, 로봇 부품, 로봇 소프트웨어 부문 등 5개의 부분에 총 25개사가 2021 올해의 대한민국 로봇 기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다만 이제 교육용 로봇 부문은 코로나 유행으로다가 교육용 로봇 업계가 심각한 영향을 입었기 때문에 지난해에서 올해 수상기업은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 로봇 관련한 수상에서 6년 연속으로다가 유진로봇이 좋은 성적을 거뒀죠. 이들 기업 가운데 유진로봇이 2016년부터 6년 연속, 뉴로메카는 2017년부터 5년 연속, 두산로보틱스가 4년 연속 수상을 안았는데, 이 개인 서비스 부분에 바로 유진로봇이 별이 6개죠. 6번 정도 수상했다는 얘기가 되고, 요번에 이 같이 급등한 티로보틱스도 한 4번 정도 이렇게 이 좋은 결과가 있었고, 로보티즈는 3번 정도의 이 수상 경력이 있습니다. 이만큼 로봇 관련주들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미래에서 새로운 먹거리가 될 확률이 높고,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 지난 2005년에 가정용 청소 로봇인 아이클레보를 처음 출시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후속 모델을 출시하면서 가정용 청소 로봇 시장의 메이저로 군림해왔다고 합니다. 청소 로봇 등 기업과 고객 간 거래 B2C가 주력 제품이었지만 2019년부터 다양한 물류 시장을 목표로 한 자율주행 솔루션 사업 등의 기업 간 거래 B2B 중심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 유진로봇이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업체라고 그래요. 자, 특히 물류 로봇 시장의 핵심 요소인 고카트, 자율이동 로봇 사업에 전력을 다하고 있고, 자율주행 기술의 구성 요소인 라이다 센서, SLAM 컨트롤러 같은 다양한 제품도 성공적으로 상용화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라이다 센서, SLAM, 내비게이션, 세이프티 컨트롤러, 고카트 자율주행 로봇 시스템 통합을 할 수 있는 다중 로봇 제어 시스템 등을 통해 end-to-end 공급이 가능한 total solution provider로서 글로벌 자율주행 시장 진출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유진로봇은 물류 로봇의 국제 표준 ISO 13482를 보유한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사실 기술력만큼은 굉장히 좀 좋게 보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8일 업계에 따르면 12월 8일 얘기하는 거죠. 이 국내 대표 1세대 로봇 기업 유진로봇은 내년 초부터 국제 표준 인증을 획득한 자사 자율주행 물류 로봇 고카트 180을 김천시청과 한국교통안전공단의 택배 집하장에 실전 배치한다고 그래요. 이러한 유진로봇은 6개월간 실증 작업을 해왔다가 이달 말 실증이 마무리되면 고카트 180 이들 기간 내 택배를 각층의 사무실로 배송하는 이런 역할을 맡을 거라고 합니다. 외국에서의 움직임도 상당히 이제 좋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 유진로봇이 김천시권 외에도 국내 세 곳의 기업들과 물류로봇 사업 상용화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이 실증의 시기였다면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도입처를 확대하겠다는 목표죠. 외국에서의 움직임도 활발한데 유진로봇은 슬로베니아 병원에 공급할 고카트 250 적재하중 250kg이라고 그래요. 현장 배치를 위한 막바지 준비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조만간 슬로베니아 병원의 코로나19 병동에서 약품을 운반하는 용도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죠. 앞서 유진로봇은 슬로베니아, 독일 등 6개국으로부터 약 20대 규모의 고카트 250 선주문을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 가이아 이 코퍼레이션 지분을 매각을 했는데, 요게 유진로봇이 가이아 코퍼레이션 지분 50.25%를 가이아 매각했다고 10월 6일 날 밝혔죠. 이번 지분 매각을 통해서 로봇 사업의 모든 역량과 자원을 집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유진로봇은 이번 매각을 통해 경영 효율화와 로봇 사업의 집중에 따른 사업 안정성을 촉진하기로 했고, 또 재무구조를 개선하고 흑자 전환을 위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부채 감소 효과로 인한 연결 재무제표상 부채 비율도 개선된 전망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따 재무제표 알려드릴 건데 적자가 조금 심하긴 심한 회사라 재무적으로 단단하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자, 박선주 유진로봇 대표는 이번 매각이 경영 효율화를 위한 계획된 절차라고 얘기했고, 유진로봇이 본격적인 글로벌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 말했다고 합니다. 이런 활동들이 기업 가치와 주주 가치 제고에 기여할 것을 믿는다고 또 말하기도 했죠. 그만큼 이제 로봇에 관련해서 어떻게 역량을 좀 집중하려는 모습이죠. 자, 유진로봇의 전체적인 좀 상황을 살펴보면, 시총은 1842억이에요. 이 PBR이 4.8배인데, 이제 보통 이 PBR이라는 게 현재 주가의 가치가 1,000원인데 4배 정도 더 많이 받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성장 가능성인 로봇 관련주 치고 PBR이 엄청 높다거나 그렇게 보기는 힘들지만 어쨌거나 4배 정도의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식이 급등하기 전에 가격이 3,000원대였기 때문에 3,000원대면 3배 정도, 3배 정도에서 1배 정도 더 올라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이 기업계를 잠깐 살펴보면 1988년 설립됐고 2055년 상장되었습니다. 자율주행 로봇 솔루션, 물류 로봇, 청소 로봇 및 스마트 팩토리 분야 사업을 전개하고 있고, 언택트 시대의 자율주행 기술 및 지능형 서비스 로봇의 수요가 점차 증가할 될 걸로 전망이 됩니다. 아무래도 요새 코로나라든가 이런 게 더 심함으로 인해서 이제 로봇에 관련한 이슈들이 조금 더 뜰 수 있는 또 이런 상황이 되기도 하죠. 사실 재무제표는 아주 좋진 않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 2018년도부터 계속 적자가 돼 있고, 2018년도에 비해서 2019년도에 이렇게 큰 적자폭을 기록했고, 낙폭을 좀 줄이기로 했습니다. 분기별로도 계속된 적자가 지속되고 있죠. 이 부분이 조금 약간의 주가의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어요. 현금 유보율이 104%이기 때문에 맞지 않죠. 부채 비율도 83%니까 현금 비율에 비해서 부채 비율도 높기 때문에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미래 가치나 유진로봇이 좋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재무제표적으로는 약간은 좀 불안한 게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수급을 좀 살펴보면 이날 12월 13일 날 급등한 적이 있죠. 이렇게 보시면 상한가에 이제 분단이 있는데 이날 결국 외국인들이 제일 많이 팔았죠. 이렇게 보면 5만 정도 팔았고 다음날도 급등하면서 거의 외국인들이 팔았고 이 급등할 때 물량을 개인들이 받았습니다.
따라서 이 친구가 여기서 바로 더 급등하고 나갈 수 있을지 미리 미래를 맞춘 사람은 없지만 항상 우리가 주식을 대응할 땐 전고점에 대한 부담들은 있으니까 이전 고점에 대한 부담감은 좀 있어요. 저 자리를 강하게 외국인들이라든가 기관들의 수급에 힘입어서 뚫어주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보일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고점이 와 있다는 얘기죠. 예전 고점들. 따라서 이런 자리들을 얼마나 잘 뚫고 나가느냐, 또 거래량이 터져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봉에서도 역시나 굉장히 크게 급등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쫓아가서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눌림목 줄 때 이렇게 매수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지금 예전 고점들 이제 근처까지 와 있는데 상당히 급등하고 있죠. 물론 매수해 놓으신 분들이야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홀딩 전략이 맞지만 일단 신규로 매수할 땐 쫓아가 사는 것보다 눌림목을 주거나 이렇게 이동 평균선에 따라가는 선상에서 좀 음봉으로 떨어지고 좀 조용해졌을 때 사놓으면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 이슈에서 올라갈 때 아마 유진로봇 같은 경우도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상 유진로봇에 관해서 알아봤고요. 항상 장 시작하기 전에 오전에 특징주하고 특이주를 살펴보고 또 이제 오후에 장 끝난 다음에 시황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도 같이 봄으로 인해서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지를 미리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